안녕하십니까, 불광입니다.
30대 여자가 갑인 이유 블라에선 엄청 후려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 30대 여자는 20대 여자보다 또래 남자들에게 더 갑임. 왜냐하면 1990년대생들이 성비가 박살났기 때문에. 그거랑 무슨 상관있냐고. 예를 들어 1990년대생의 20대에서 미혼 성비가 120대 100이라고 가정하면 그 미혼 남자들이 30대가 되면 120명 중 60쌍이 결혼했다 치면 60대 40이 돼. 90쌍이 결혼했다 치면 30대 10임. 한마디로 나이가 들수록 결혼을 많이 할수록 남자들한테 성비 박살이 난다는 거임.
이라는데요.
도시대?
그런데 가정이 하나도 안 맞죠?
1990년대 성비 120대 100 아니고요, 110대 100이에요. 그리고 또 지금 30대 미혼율은 50%를 넘긴 지가 오래됐습니다. マジですか? 결혼할 사람들은 다 하고 지금 안 할 사람들만 남았다고.
그 사람들끼리 뭘 지지고 볶고 할 건데요?
심지어 남자들은 다른 선택지가 있죠.
국제결혼하면 되잖아.
그러면 성비가 오히려 언니 아들한테 불리하다니까. 理解できますか? 그러니까 성비 불균형 때문에 30대는 여자가 유리하다는 말은 90년대나 2000년대나 먹히는 말이지 지금은 씨알도 안 먹히는 시대다
블라마 셀소 게시판만 보더라도 남자들은 진짜 소리 없는 아우성의 생지옥임. 여기서 불평불만하고 악플 다는 남자들 셀프 속에서 게시판에서 세상 자상해지고 치열하게 경쟁함.
이라는데 경쟁 치열한 거 맞습니다.
어이가 없네.
저 사람 말 맞는데
그 경쟁이 결혼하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
그게 문제지 않습니까? 셀소 쪽지 많이 주죠. 남자들 쪽지 엄청 올 겁니다.
그런데 그게 결혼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드물잖아.
이건 결정사 성혼율만 봐도 아실 수가 있죠. 결혼하려고 모인 결혼정보회사에서도 성혼율은 대외적으로 15%, 공공연한 비밀로 5% 미만이라는 거 다 알고 있잖아.
이거 저만 아는 겁니까?
그런 곳에서도 성혼율이 낮은데 불라 셀소요.
그거 결혼하려고 쪽지 보내겠냐?
그냥 나이트클럽 같은 거잖아. 여자랑 재밌는 짓 하려고 그냥 쪽지 보내고 그거잖아요. 그래서 셀프 소개팅 많이 하는 여자들도 남자들 쪽지 쓰잘데기 없이 많이 보낸다, 더럽다, 징그럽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잖아. 왜?
그 욕구를 억제 못하는 남자들이 수두룩 빽빽하니까.
그런데 그거 알면서도 하는 거잖아요.
이건 또 왜입니까?
그 욕구를 억제 못하는 남자들 중에 하나 찝어가지고 결혼하려고 그러는 거잖아.
여자는 그냥 취사 선택하면 된다. 여자한테 빨리 결혼하라고 bluffing하는데 성비 박살난 세대의 여성은 늦게 결혼할수록 이득이. 결론, 20대 여자보다 30대 여자의 가치가 훨씬 높다.
라는 게시물인데요. 이건 뭐 진짜 조금의 사실을 가지고 지 맘대로 해석해가지고 소설을 써놓은 거지 않습니까? 아니 자기 보고 싶은 것만 볼 거면 통계는 왜 보고 앉아있어?
어이가 없네.
심지어 지가 여자도 아니고 남자래.
다음 30대 여자의 글이라니까 이러고 있는 걸 보이십니까?
나 남자임.
マジですか?
그쵸. 나 남잔데.
아주 그냥 지긋지긋해요. 아니 누가 봐도 언니야잖아. 그런데 이 언니야들이 이렇게 기고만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아십니까?
이것 또한 놀랍습니다.
남자들 35살 이상 여자는 눈에 안 들어와? 연애 상대든 결혼 상대든.
이라는 게시글이 있는데 보통 남자들은 이렇게 댓글 달거든요. 굳이 재혼 아니고서야 내가 39이면 눈에 들어오지, 응 지금은 안 들어와 라고 다는 게 정상이잖아. 그런데
아닙니다. 수요가 있어요.
현직 58살입니다. 38살이면 너무 감사하죠. sweet 4050 형님들의 영역이라서 눈독 들이면 안 되지 라는 댓글들이 보이십니까? 맞아요. 돈 많고 퇴직할 때 다 된 4050 남자들이 30대 중후반 여자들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그 언니 아들의 콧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차저차 하면은 그 남자들이랑 결혼하면 되니까. 그 아재들 돈 많이 모아놨을 테니까.
그리고 그 아재들이 이런 응원글도 쓰고 있기 때문에 언니 아들의 콧대가 점점 하늘을 찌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3040 여자들 나이에 너무 쫄지 마라. 우리나라가 유독 여자 나이 내려치기 심하다. 가임기 타령하며 30대 초반만 돼도 임신 어렵다면서 내려치기 오진다. 유튜브 결정사 여사장이 한의사 30대 후반 정말이지 개패듯이 후려치기 하는 걸 보고 깜짝 놀랬다. 외국 생활 또는 외국에 대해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이런 우리나라 상황이 정상이 아니다.
뭔 소리야, 외국은 더 심한데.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오히려 40대 중반 넘어가야 여성의 진정 아름다움을 알 수가 있다. 농익어야 멋진 것들이 있다. 자꾸 나이 내려치기에 스트레스 받지 마라. 외모가 전부인 것 마냥 외모만 쫓는 남자들 무시해라. 그런 남자들 99% 하자 있다. 30대 후반에도 출산 크게 어렵지 않다. 가족계획 아들 3명 아니면 쫄지 마라. 일찍 결혼한 친구 부러워하지 마라. 세상이 바뀌었다. 건투를 빈다. 멋있는 여자가 되는 거다. 라는 게시물이 보이십니까?
마지데스까?
아니, 말이 하나도 맞는 게 없잖아요. 뭐라고요? 여자 얼굴 좋아하는 남자 문제 있고 하자 있다고요.
아니, 그럼 여자 얼굴 안 보면 뭐 볼 건데요? 여자 돈 벌 거예요.
넌 좀 맞아야 되겠다.
진짜 어이가 없네.
이런 사람들이 제일 무서운 거 아시죠, 여러분들? 뭡니까?
나 돈 싫어한다.
는 사기꾼들 라고 말하는 여자 좋아하는 남자들 진짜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나 여자 싫어한다.
여자 얼굴 보면 하자 있다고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그러니까 이런 아재 글들이 수두룩하기 때문에 실제로 30대 중후반의 여자들을 이 아재들이 탐내고 있기 때문에 그 언니 아들은 콧대가 하늘을 찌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참으로 안타깝지 않습니까? 저렇게 입에 발린 말로 30대 중후반 여자들 꼬셔가지고
책임 안 지잖아. 그 책임을 또 젊은 남자들한테 떠넘기잖아.
꿈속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레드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